자, 재밌게 생체 사마귀하고 <laughs> 사막 엄청 많습니다. ip사귀벌레 그리고 아틀라스 사방을 구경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는군요. 하지만 이제 두 번째 재미가 있죠. 딜러집 방문에는 가장 재밌는 표본 구경하기가 있습니다. 표본 구경하기가, 하하, 이게 하이라이트죠. 자, 그럼 표본 구경하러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람들이 안 움직이네. 하하, 정말 역시 살아있는 게 최고입니다. 아이들한테는 뭐니 뭐니 해도 살아있는 게. 자, 그래도 표본 구경을 해야겠죠. 자, 표본 구경하러 고고 가보겠습니다. 신났다, 신났다. 아, 우리 딜러의 아들한테 용돈 좀 주고, 부인한테도 용돈 좀 주고, 뭐 여동생의 애한테도 주고, 형의 아들한테도 주고. <laughs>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표본실입니다. 표본 좀 좁은데, 좀 좁으니까 자, 안에 들어가서 니들은 이제 혹시 마음에 드는 표본이 있으면은, 예?
아, 저건 장난감이야. 깜짝 놀랐네.
예, 마음에 드는 거, 근데 표본이니까는 막 하면은 이제 알지? 살살 만지세요. 표본을 또 이 간지런하게 또, 아, 이 친구 또 이거 팔라고 또 딱 해놨네. <laughs> 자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전갈도 이네. 우와, 저기 뭐야?
아, 이건 모형이에요, 모형, <laughs> 모형, 모형. 예. 어제 그 주한이 그 코카하우스 암컷 못 봤지? 내가 보여줄게. 보여줄게. 짜자자잔. 이게 암컷이야.
아, 암컷은 작네요.
예, 뿔이 없으니까 암컷.
소똥으로 생겼네.
암컷도 봤어. 오케이? 예, 만족? <laughs> 예, 자, 일단 한번 표본을 한번, 나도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,
주현아, 저기 준혁이 아빠.
나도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, 나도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좀 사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하, 이렇게, 어? 얼마? 저기, 왜냐하면 이게 비싸요, 이게.
미역국 비싸요?
이것도 되게 비싸요. 여기 사이즈가 크잖아요. 얼마?
그러게 이거 말고 다른 거 사. 리오크가 몇 루피아예요?
Please discount. <laughs>
리오크가
50만, 50만.
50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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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허, 샀습니다.
몇 루피아예요?
태윤이 피니시.
길이가 중요한가 보네.
준혁이도 이제 골랐습니다. 아, 길이가 중요하죠. 지금 고른 게 꽤 비쌀 거예요, 아마. 예, 데스피언스는 귀한 거예요.
네. 네.
오른쪽에서 들고 계시는 거.
지금 들은 거.
아, 색깔이 특이하게 나네.
예, 오케이, 오케이. Total, total.
네.
Total. 엄청 싼 겁니다. 그 사이즈가 엄청 큰 거예요.
아.
예. 지금 너 ip사귀벌레 8,000원이냐? 우리 4만원, 5만원 파는데.
오.
<laughs> 저 색깔 저거 있는 거. 예. 여기는 이제 당연히 싸. 저것도 메탈리퍼도 엄청 큰 거 골랐네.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필요하신 분한테 곤충 표본을 조금 살 수 있는 기회를.
아이고, 잘했다.
예. 자, 다음 선수 등장. 내가 봤을 때 지금까지 한 사람들보다는 좀 저렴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아니구나. 저 대벌레가 좀 비싼 게 있고. 어이, 뭐야, 빨간 걸 두 개나? 우와. A2 바꿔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A2 please discount. <laughs> 현명한 선택이야.
아, ip사귀벌레 엄청 많이 골랐네.
자, 선택을 마쳤습니다. 나도 표본 장사를 하지만 이렇게 표본상의 집에 와서 저 위에 많은 곤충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거기서 조금씩 꺼내다가 이렇게 놓고 판매를 하는군요. 예, 곤충 표본. 곳곳에 뭐 이런데 이렇게 뭐 안에 넣어놓고 전갈도 많고, 이 안에도 뭐가 있나? 아, 이 안에도 또 이렇게 곤충 표본이 또 가득 들어있군요. 오호, 그렇구나. 모형도 만들어서 팝니다. 재밌는 친구네. 근데 만천에 거의 다 있는 겁니다. 없는 건 몇 개 빼놓고요. 오호, 곧 만천도 조금 샀습니다. 많이 안 사고 아무래도 요새 좀, 예, 검색이 좀 강화됐기 때문에 조금만 하겠습니다. Please discount. <laughs> 자, 이렇게 마치고 이게 맛있는 이제 과일하고 음료수 좀 마시고, 자, 딜러 집 방문 곤충 표본 구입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하, 재밌습니다. 이렇게 사는 것도 이런 기회에 혹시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좀 사고, 예, 그러면 좋죠. 몇 개 건졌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?
아, 예. 네, 네. 아, 예, 예.
All. 오케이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보송란에는 좀 구입을 해 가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